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네, 지금 제가 낙낙이가 살고 있는 기장이란 동네로 가고 있는데요. 왜 가고 있냐? 저번에 낙낙이가 축구게임 할 때 말했죠. 자기 동네에 미니카로 정말 핫했던 문방구가 두 군데가 있었는데 한 군데는 지금 없어졌고 한 군데는 아직 남아있을 것이다. 거기 가면은 잘하면 미니카가 있을 것 같다고 저한테 말을 해줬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거기 문방구에 가가지고 오래된 미니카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오래된 장난감들, 저번에 보니까 건담 저걸 사셔야죠 막 이러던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장으로 Let's go! 낙낙이가 오고 있습니다. 낙낙이가 왔습니다. 탈 수 있습니까?
저, 어, 어.
탈 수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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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씬하십니다.
낙낙. 빨리 가야 됩니다.
<laughs> 왜, 왜, 왜? 왜 빨리 가야 돼? 왜, 왜, 왜? 잠깐, 잠깐, 잠깐. 자, 일단 우리 낙낙이가 다녔던 초등학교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문방구가 지금 있다고 하거든요. 과연 거기는 낙낙씨가 초등학교 때문에 지금 얼마 됐지?
초등학교 육 학년 기준으로 십육 년 됐네요.
십육 년? 그럼 최소 십육 년 된 문방구.
근데 그거는 더 제가 한 초일, 초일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문방구. 예. 그니까 최소 그럼 이십 년 된 문방구.
예.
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 사장님 바뀌었을라나? 네 사장님이랑 안 와.
제가 기억하는 얼굴이 있는데, 아, 근데 기억을 못하죠.
어. 아, 기억 못하고?
정확하게는.
오케이.
잠시 후.
자, 우리 낙낙씨, 이게 초등학교 가는 길인데 이 길을 얼마 만에 걷나요, 이렇게?
최소 십 년입니다.
아, 최소 십 년 만에 이 길을 걷는다고?
네.
아, 초등학교 졸업하고 아예 이 동네로 안 왔나 보네.
아, 여기는 올 일이 없어요.
아, 올 일이 없다.
네. 뭐 근처에 누가 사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그 초등학교 때 집신이랑 그거 보따리 메고 이렇게 학교를 다녔었는데, 어?
<laughs> 거짓말 치고 있네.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지금?
<laughs> 아니, 거짓말 좀 치지 마.
아, 또.
무슨 집신을 신고 다녀.
아, 솔직히 집신까지 좀 오반데, 고무신이랑 보따리 장관청이에요.
네. 와, 여기는 뭡니까? 장관청? 여기 뭐 하는 데입니까?
처음 와봐요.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이죠.
역사가 살아, 정말 살아 숨쉬네.
제가 보따리 세고 이렇게 딱 들고 다닐 때만 해도 이런 게 없었는데.
<laughs> 아니, 그거, 이건 그 전부터 있었지.
예?
이건 그 전부터 있었지.
아이, 저거 제가 한 졸업하고 때쯤에 생겼을 거예요.
아, 신축이네.
네, 저 신축.
자, 여기가 이제 낙낙이가 나온 초등학교인데, 와, 초등학교 진짜 신축, 초등학교가 신축이네.
이거 너무 변했어요. 와, 다 쓰러져 갔었는데.
여기가 초등학교 이름 뭐죠?
기장초등학교.
기장초등학교. 아, 여기가 기장초등학교구나.
백 년 이상 됐죠.
예. 그 문방구는 어디 있습니까? 아, 바른손 문구.
저희가 원래 건물이 저런 컨테이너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문이 닫혀 있는데요, 근데.
네.
아니, 문이 닫혀 있잖아요.
바른 손 문구인데 못된 손이 와서 그래요.
저 삼십 분 동안 여기 차 운전해가지고 왔는데요. 저기 말고 딴 데 없어요? 기장까지 왔잖아.
바로 뒤를 돌아보시면
예. 자, 여기서 바로 뒤를 돌아보면 여기도 이제 문방구가 있습니다. 혹시 여기가 새로 생긴 데인가요?
사장님이 보고 계셔가지고 거긴 아닌데 새로 생겼나 봅니다.
예. 예. 아, 새로 생겼나봐요. 어? 여기 댕댕이가 이렇게.
네,
댕댕이 목줄 없이. 너 집이 어디니? 일단 저기 문방구 한번 들어가 보죠. 예.
네, 그럽시다.
가봅시다.
왔으면 뭐라도 해야죠.
예. 사장님, 혹시 여기 막 옛날 장난감 같은 거 있나요?
옛날 장난감이 뭘 말하는지.
뭐 미니카 같은 거나 아니면 건담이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그런 거, 건담 종류 그런 거 없지요.
예, 그런 거 없어요?
예.
여기 온 김에 재밌는 거 사갑시다.
우와, 뭐야 이거 두더지판 게임이 있는데요?
열쇠고리 형.
불 들어오면 탕탕탕 터치는. 와,
이런 걸 해야지 이 사람아. 핑거팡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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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좀 신선하다.
핑거팡팡 이걸 사야 되겠다. 예, 핑거팡팡.
아, 저 다마고치 생각나가지고.
다마고치 한 개 사드릴게요.
아니, 아니에요.
왜 왜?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어? 핑거보. 야, fingerboard 사야 된다. 야, fingerboard. 야, fingerboard 사야 돼. Fingerboard. 요요인데 이거? 요요. 요즘 애들도 요요 하나?
요요는요, 세월이 없어요.
예. 아, 요즘 애들 해요, 요요를?
네, 어쩌다 그러니까 계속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저 특성이 그래요. 한 애가 하면 갑자기 또 한번 유행했다가 또 쉬었다가 이런 식이에요.
예. 아.
요요는 항상 뭔가 좀 있어야 돼요.
오, 뭐 신기하다.
그런 거는 끝까지 가요. 끝까지.
<laughs> 수갑 가지고 뭐하게?
에? 아니, 저 어떤 좀 재밌어 하는 게 있어가지고.
응. 금색 됐습니다.
어? 아, 민간이 간식 사놨다.
아, 그건 탑블레이드 업그레이드 버전. 베이블레이드. 응.
아니, 시장에서 아까 엄마 노수 갔다 오다가 샀어.
역시 이런 거 재미난 게 많아요.
그건 뭐야?
다트.
다트? 야, 다트 한 개 사가자. 다트 한 개 사가자. 야, 다트, 다트 하나 골라. 어. 우리 대결해야지, 다트.
아, 그러죠.
어, 다트 대결해야지. 그리고 추억의 불량식품 한 개 먹으면서 가야 되겠다. 근데 요즘에는 불량식품이 불량식품이 아니야.
아니요?
맞아요.
예, 요즘에는 진짜로 다 이렇게 허가받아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 안 받으면 못 들어요.
그렇죠. 예.
집에 아폴로, 아폴로하고 깨돌이 사점에서
어, 아폴로. 예.
깨돌이.
옛날 맛이 안 난대.
어, 아폴로랑 깨돌이.
앞으로 깨돌이.
아폴로만 사가자.
네.
우리 이건 나, 나중에 내가 또 리뷰할 거니까. 이거 구워주나? <laughs> 이거 구워, 옛날에 구워 먹어야 되는데 이건. 이거 한번 사갈게요. 먹는 색종이 신기하다.
응?
먹는 색종이. 무슨 색 살래? 빨간색이 왠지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 원래, 원래 빨간색 맛있죠.
딸기맛. 음. 이렇게 사가자.
아, 뭐야 이거? 이건 뭐지 이거?
먹는 색종이.
이거 그러니까 말 건데요.
가지고 놀라고요.
아,
가지고 놀라고.
<laughs> 예,
진짜요?
어.
<laughs> 진짜 가지고 놀라고.
저희 저희끼리 잘 놉니다.
네.
만 육천오백 원이요.
만 육천오백 원이요. 이거 한번 하고 갑시다.
아.
낙낙씨가 하시죠. 오백 원 드릴게요. 네. 자, 뭐 하고 싶은 거.
저는 자
예. 뭐 아는 게 있어야 나오는데 브롤스타즈 이거 모르겠고.
게임인데 이거. 저 원오원이요.
원어원. 오케이. <laughs> 자, 핫한 내고 원어원 가봅시다. 아,
가볼까요?
가봅시다.
근데 보통 이 레고라고 적혀있지 않습니까?
제, 뭐, 지보, 지보, 지보네, 지보.
즈버 즈버. 아,
지보고, 음, 뭐야?
아,
얘 뭔, 뭔가요? 자, 일단 갑시다. <laughs> 갑시다. 오백 원 날렸죠, 순삭. 우리 가면서 아폴로 한번 먹어봅시다. 예, 아폴로. 제가 이거 들게요.
아.
아폴로 케이스도 바뀌었다, 그쵸?
그 이게 아 뭐랄까
예. 약간 옛날에 그 맛이 약간 없어진 것 같아.
그 흐물거림의 느낌. 오! 헐.
왜, 왜?
통이 들어가 있어요.
어? 이 플라스틱 통에 담겨 있네.
원래 통 같은 게 없었는데.
예. 또 되게 짧아졌다.
아, 맞네.
음. 자, 한번 드셔보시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그때 초등학교 때 또 있어 보여야 돼. 어른들한테 배운 게 있거든요.
네. <laughs>
딸기맛 달달하게 납니다. 확실히 사장님이 말했던 그 맛이 안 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왜요?
단맛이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그 옛날 먹었던 적절한 배합, 배합 약간 신맛도 살짝 나면서 그 맛이 안 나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냥 설탕을 때려 부은 맛입니다.
음. 다 먹었는데 진짜로 맛이 없다. 달달하기만 하다. 달기만 하다. 에이, 실패.
아, 아폴로가 실패한 거 아닙니까? 저에게는 아직 시간이 많습니다.
아, 시간 없어요. <laughs> 해 떨어집니다, 이제. 그래도 우리 가지고 놀 거 많아서 좋다, 이제. 다트 한번 붙읍시다. <laughs>
이백여 보고 있나?
자, 오늘 이렇게 낙낙이가 다녔던 초등학교 앞에 문방구에 이렇게 한번 들려봤는데요. 어, 뭐 별다른 건 없었어요. 옛날 거는 이제 없다 그러고. 아무튼 오늘 실패. 오늘 뭐 옛날 장난감 구하기는 실패.
저 바른손 문구만 열려 있었어도
바른손 문구 문 닫은 것 같은데요. 장사 월요일 이 시간에 문을 닫아 놓으면 안 되지.
점심시간 점심시간.
점심시간 <laughs> 무슨, 지금 시간이 몇 시?
아, 아 브레이크 타임 요새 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 타임 보통 한 네 시부터 브레이크 타임 많이 가지고 세 시, 네 시 혹시 네 시, 다섯 시 이렇게 브레이크 딱딱.
네 시, 네 시. 아니, 네 시입니다, 네 시. 아, 그럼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우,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오늘 낙낙이의 추억의 문방구 한번 와봤는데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
그냥 다음에 바른손 문구 그냥 갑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즐거운 시간 계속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갈게요. 빠이빠이.
난져봅시다.
<laughs> 난제, 난제 봅시다고요?
다음에 술이나 한잔 합시다. 밥, 밥 함께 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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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나중에 전화할게요.
예.
우와, 씨, 고.
왜, 왜, 왜? 아, 쥐가 죽어 있다고?
먹는 색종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색종이의 느낌이 아니라 마분지?
어? 어?
그 흐물흐물 색종이가 아니네요, 이게.
어, 흐물흐물 색종이가 아니고 약간 누가 봐도 설탕을 그렇게 압축해 놓은 것 같은. <laughs>
불안하네, 뭔가. 이거는 약간 솜사탕의 그 엄청 달달한 맛 있죠?
예. 예. 예, 예.
그거를 이제 대폭 감소해서,
아, 안 달달한가 보네.
그러니까 그 맛이 나는 거죠.
예.
맛은 나는데 이제 에피타이저의 느낌이랄까.
아, 아폴로는 엄청 달았잖아.
맞죠? 처음에 딱 단맛이 나고 크게 계속 맛이 나나요. 이게 지금
옛날에 약간 테이프 그런 맛인가?
테이프랑은 또 달라요, 이게. 이게.
테이프 그거 뭔지 알죠? 혀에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덜덜덜 계속 먹는 거.
알죠, 알죠.
맛이 되게 애...
<laughs> 맞죠? 이게
오묘하다. 어.
제가 지금 설명을 못하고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게 약간 애매애매하거든요.
약간 빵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맞죠?
어, 식감이 되게 빵이다, 신기하게. 그거 아이스크림 먹고 나면 그 남은 그 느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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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이거 압축기로 압축해가지고 먹는 그런 느낌.
맞아. 이게 뭐가 들은 거지? 밀가루, 감, 감자 전분, 비트 뿌리를 농축했네요, 또.
아, 밀가루가 들어서 그렇구나. 아,
이거 원산지 독일입니다, 이거.
독일이야?
예.
지금 마크 이그래프트. 그것보다 낙낙씨 업그레이드 했네. 낙낙.